<laughs> 예수님이 팔복을 말씀하시는 말씀을 듣고 있는 그들 앞에 너희는 그래요, 세상의 소금이다, 그렇게 말씀을 하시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사도행전 9장에 보면 다비다라고 하고 도르가라고 소개되는 여제자라고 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분은 아마 여인으로서 예수 믿는 그런 사람으로 그렇게 호칭을 불려지고 있는 것 같아요. 근데 그 사람이 살아가고 있는 동안에 <clears throat> 많은 선행을 하고 그리고 많은 구제를 했다고 성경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 기록하고 있는데 그가 많은 일들을 살아가는데 하는 가운데 더더욱이 마음에 많은 관심을 가졌던 한 부분은 이렇게 기록하고 있어요. 홀로 된 여인들에 대해서 많이 관심을 둔 그런 여인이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그 기록하고 있는데 <clears throat> 그가 갑자기 죽었어요. 죽어서 많은 사람들이 이 사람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영향을 받았거든요. 도움을 받았거든요. 또 그분에 대한 사랑을 받은 사람이 있기 때문에 그분에 대해서 너무 안타까워하는 울음을 터뜨립니다. 그런데 그 근처에 있는 베드로를 청해서, 예수님의 제자 베드로를 청해서 간청해서 베드로를 오게 됩니다. 베드로가 그를 향하여서 기도를 하고 그 다음에 그의 이름을 불러서 다시 그가 살아나는 가운데 그가 죽었다는 소식을 듣고 그의 도움을 받았던 많은 사람들이 와서 그를 보는 그 내용들이 그곳에 실려 있어요. 그런 사람입니다. 예수 믿는 사람의 한 사람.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다니엘서에 다니엘과 그 세 친구가 있다고 소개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clears throat> 하나님의 뜻에 바르게 살지 못해서 남의 나라에 이제는 끌려가고 포로되어서 이제는 그 나라에 바벨론이라고 하는 나라에 살아갑니다. 남의 나라, 같은 민족이 아닌 이방인 속에 이들이 지혜가 있어서 다니엘 그 세 친구가 그 남의 나라의 고관직을 힘입고 살아갑니다. 높은 지위를 얻고 살아가는 가운데 이 다니엘이 지난날 자기 고국에서 섬겼던 여호와를 전혀 흐트러짐 없이 그 이방 땅에서도 하나님을 향해서 기도하고 그리고 그 섬김을 그곳에서 합니다. 그런데 그곳에서 그 일을 할 때에 많은 순탄한 길이 아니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그가 옳은 길을 가고 있을 때 많은 어려움이 있었어요. 시기 질투가 있었겠지요. 그를 끌어내리려고. 그런 가운데서도 이 사람의 마음에는 변함이 없이 자기가 섬기는 여호와를 섬기는 가운데 두 번, 세 번 어려운 일을 당하지 않습니까? 성경에 나타난 대로. 그런데 그를 인정해주는 바벨론의 왕의 말을 우리가 함께 들을 수 있습니다. 그 바벨론의 왕이 시기 질투에서 어려움에 처하고 있는 그 이방인들에게 이 다니엘이 섬기고 있는 하나님에 대해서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그는 살아계시는 하나님이다. 영원히 변하지 않으시는 이시요 그의 나라는 멸망하지 아니할 것이다. 그의 권세는 무궁할 것이다. 그러면서 다니엘이 섬겼던 그 여호와에 대해서 인정합니다. 그 인정하는 그것이 다른 것이 아니라 한 사람의 이방 땅에서 이 사람의 모습의 삶 속에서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결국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난 자신의 믿음을 바르게 그 한 가지 때문에 그 왕인, 이방인의 왕인 그 사람이 자기가 이 다니엘이 섬기는 이 하나님에 대해서 공개적으로 말하고 있지 않습니까? 이게 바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일이 아닙니까? 우리가 지금까지 믿음으로 살아왔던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있습니다. 하나님의 사람들, 그 하나님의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한 사람들, 성령을 힘입은 사람들, 특별히 사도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을 말하지 않을 수 없지만 그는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힘입고 난 다음에 세상에 들어갑니다. 세상에 들어가서 이곳 저곳 헤아릴 수 없이 자기가 살아보지 못했던 곳곳에 스며듭니다. 그리고 그곳에 예수 그리스도의 삶을 증거하면서 자기 자신의 예수 그리스도의 사람으로서 그 삶을 드러내고 있어요. 그가 가는 곳곳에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나고 그가 가는 곳에 그 다음에 놀라운 일이 일어나는 거지요.
그런 역할들을 하고 있는 믿음의 사람 사도 바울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뿐만 아닙니다. 우리가 다 말할 수는 없지만 하나님의 가만히 곰곰이 생각해 보세요. 하나님의 사람들이 이 세상의 곳곳에 들어가서 영향을 끼치고 있는 그 일 때문에, 한 사람 때문에 많은 하나님의 영향을 펼쳐주고 있는 그 모습, 그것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있었으므로 오늘 우리나라도 이곳에 복음이 들어왔다고 봅니다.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내용을 우리가 보면 이 말씀을 합니다. <clears throat> 너희는 세상의 소금, 세상의 소금이다. 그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 다음에 다음 주에 볼 말씀은 너희는 세상의 빛이다. 그렇게 말씀하시는데, 이 소금은 그냥 소금이 되는 게 아니죠. 소금은 소금이 될 수 있는 그 정체가 있어요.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냥 되는 것이 아니라 소금이 될 수 있는 그런 요소가 뭉쳐있기 때문에 그 짠맛을 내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이 소금은 바닷속에 있는 것이 밖으로 나온 것이에요. 그것이 많은 사람들에게 영향을 끼치고 있습니다. 소금. 그런데 예수님이 말씀합니다. 팔복에 대한 산상수훈의 말씀을 듣고 있는 앞에 있는 예수님 앞에 있는 그들을 향해서 너희는 소금이다 그럽니다. 그런데 생각해 보세요. 그 말씀을 가만히 생각해 보세요. 한 사람에 대해서 너희는 소금이다 했을 때 그냥 소금이 아니에요. 그 속에는 정체성이 들어있는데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연합된 그 모습, 그것이 너희는 소금이다. 그냥 있는 게 아니에요. 사람 자체를 말씀하는 게 아니고 너희는 이란 말은 팔복에 대한 이런 말 저런 말씀을 다 들었지 않습니까? 이 말씀을 받고 예수님이 끝부분에 말씀하지 않았습니까? 핍박을 당하고 욕을 먹고 그런 일에 흔들림이 없는 그 삶을 살 수 있는 사람, 그거는 하나의 소금 정체성으로 만들어진 사람이죠. 그 사람이 어디를 갔든지 영향을 끼쳐요. 그들을 향하여 소금이다 하는 거죠. 그렇지 않습니까? 어떤 일을 당해도 변함이 없어요. 그리고 자기 자신이 예수 그리스도의 영향을 받은 것이 나타내요. 드러내요.
그리스도의 향기로 나타나고 그리스도의 냄새 나타나는 것이지요. 그 영향력이 나타날 것이다 하는 말씀을 합니다. 사실은 우리는 소금을 생각하면 뭐 김치를 만들 때 뻣뻣한 것을 부들부들하게 그렇게 쓸 때, 또 맛을 낼 때 그렇게 생각하지만 우리가 생각지 아니하는 수많은 가운데 공업용수 속에 그런 곳에 수많은 아주 우리가 헤아릴 수 없을 만큼의 영향을 끼치는 것이 소금이랍니다. 간단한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들어가지 않을 곳이 없다는 거예요. 들어가지 않는 곳이 없다. 곳곳 우리가 상상하지 못하는 곳곳까지 다 들어가서 그 소금의 역할을 하는 것이 소금이랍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이 그냥 소금이라고 말씀하지는 않으실 것이다 하는 말씀이죠. 그러니까 이 소금이라 하는 말씀은 다시 말씀드리면 그리스도를 인해서 욕과 핍박을 당하는 자이지만은 기쁨이 있고 즐거움이 있는 사람, 그 사람이 소금의 역할을 할 수 있는다. 핍박을 당하고 어려움을 당하고 엄청난 일들을 당한다 할지라도 흔들림이 없는, 그리고 그 속에, 그리고 그에게서 나타나는 것은 기쁨이요 즐거움이 있는 것. 예, 너희는 소금이다. 이 말씀이에요. 이 말씀, 그 소금 짜게 할 수 있는 그것이 있는 그 소금 말입니다. 그것 말입니다. 그걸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자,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할, 세상의 소금이 되어야 할 소금은 세상의 도움을 받고 있는 게 아닙니다. 지금 교회가 잘못 생각하고 있는 것이, 깊이 생각하면 교회는 세상의 도움을 받는 게 아니에요. 예수님이 말씀하잖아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하는 말은 우리가 세상에 대하여 영향을 끼치는 것이에요. 변화를 일으키는 것이에요. 세상으로부터 도움을 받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세상을 향하여, 그들을 향하여 뭔가가 도움을 줄 수 있는 것이 나타나는 것이 소금이라는 거예요. 우리가 보세요. 세상에 오늘 이 말씀을 잘 들으셔야 됩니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라는 말은 간단한 얘기가 아닙니다. 우리 자신에게 예수 믿는 사람의 정체성을 말하고 있는 거예요.
그냥 입으로 제가 늘상 말씀드리지만 예수 믿는다는 것은 입으로만 예수 믿는다는 말로 통하는 게 아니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로 믿었다면 사도 바울처럼 어디를 가든지 무슨 영향을 끼치는 사람, 다니엘처럼 어디를 가든지 무슨 핍박이 있든지 상관없이 나는 오직 주님만 의지하고 이 일에서 오직 주님만 나를 향해서 나로 인하여 그 일이 나타나기를 원한다. 이것이 이거라면 어디든지 들어가서 어디든지 있을 때 어디든지 참여한 그곳에 나 하나로 하나님의 사람 된 것이 나타나는 것이에요. 이게 소금입니다. 알아들었습니까? 그런데 이것이 나타나지 않는다. 그러면 그 소금이 문제지. 문제가 아니겠습니까? 자, 다시 말하면 이겁니다. 이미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고 하나님의 말씀에 의해서 사는 사람이고 하나님의 시민입니다. 누구든지 이미 세상의 소금이며 소금으로서 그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이 마땅한 것이에요. 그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사람이에요. 본분이에요.
아멘.
본분이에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이 소금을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한다면 이렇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이 소금은 먼저 생명을 유지 지키는 거예요. 생명을.
아멘.
내가 들어가서 생명을 지키게 하는 거예요. 소금이라는 것은 바로 그런 모습이에요. 다시 말하면 소금으로서 삶을 살아가는 그리스도인이 내가 그랬다면 영적으로 나로 인하여 저 사람도 살아나는 사람, 살아가게 하는 것이 바로 내가 예수님 말씀하는 것처럼 소금의 역할을 한 부분이다.
아멘.
나로 인하여 저가 살아가는 거예요. 나로 인하여 저 사람이 살아갈 수 있도록 유지시키는 거예요.
아멘.
나로 인하여 저 사람이 멸망되는 것이 아니고, 나로 인하여 저 사람이 힘드는 게 아니고, 나로 인하여 저 사람을 오히려 기분 좋게 하는 거예요. 왜? 우리 속에는 소금이 기쁨이라는 맛이 있고 즐거움이라는 맛이 있단 말이에요.
자, 아멘.
그것이 바로 나로 인하여 저 사람에 대하여 뭔가가 즐거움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살아나는 기쁨이 있어야 된다는 것이죠. 그런 영향이 말입니다. 자, 그거예요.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소금이라는 것은 우리가 소금을 쓰는 이유 중에 또 하나 있잖아요. 썩지 않게 하는 거, 썩지 않게 하는 거. 그렇지 않습니까? 생선을 사든 고기가 됐든가 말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이 세상이 썩어가고 있는데 그리스도인의 소금으로서 그 사명을 못한다면, 소금이 소금으로서 썩지 못하게 해야 되는데 썩지 못하게 하는 일을 못하면 썩어버리는 거예요. 소금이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면 그대로 썩어버리고 있다는 거예요. 썩어버리고 만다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 자신 하나가 얼마나 소중한가. 이 너희는 소금이다 하는 말씀은 우리의 역할, 내가 해야 할 부분이 엄청 중요한 것이다. 이걸 담고 있다 하는 말씀입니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맛을 내는 것이에요. 자신을 드러내 이 맛을 낸다는 건 소금은 우리가 잘 알고 있지만 소금을 뿌려놓고 물에다 담겨놓고 물이 있는 곳에 딱 집어서 딱 맛을 봐요. 소금 있는 것을 찍어 먹고 나오는 게 아니라 물에 이제 비행기 밑에 녹았던, 스스로 녹았던 물을 맛보는 것이죠. 자, 보세요. 이 소금은 자기를 스스로 희생하는 녹아지는 희생을 하면서 그리고 거기에서 우리에게 맛을 줘요. 다시 말씀드립니다. 소금이란 말은 희생 없이 맛을 낼 수 없어요. 희생 없이 우리의 맛을, 그리스도인의 맛을, 우리의 다른 사람에게 맛을 나타낼 수가 없어요. 내가 희생이 있고서야 상대방이 그 맛을 알게 하는 것이다. 소금은 그래요. 근데 내가 그 희생이 없이 그냥 나만 생각한다면 그는 그 맛을 상대방이 느낄 수가 없는 입장이 되고 마는 것이 아니겠느냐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스스로 녹는다는 말은 여기에 아무 티 없이 드러내지 아니하면서 나타나는 그걸 말입니다. 그것이 바로 소금이 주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하는 거죠. 그 다음 네 번째는 소금은, 자 보세요. 옛날에 소금은 있답니다. <clears throat> 유대인들의 문헌에 보면은 소금으로, 지금도 마찬가지로 이빨도 닦기도 하고, 그런데 소금으로 치통을 치료하기도 하고, 또 신생아를 소금으로 그 몸을 깨끗게 하는 그런 일도 했답니다. 소금으로. 그 다음에 이 소금으로 인해서 제사를 드릴 때에 성결케 하기 위해서 소금을 사용했다는 거예요. 이데일리서에 보면은 그런 일을 했다고 하는 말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소금으로서 할 수 있는 그 모든 부분들이 얼마나 정결케 하고 부패하지 아니하고 그 성결케 하는 그런 모습이 담고 있다, 그런 것이죠. 그러니까 천국 시민으로서 불결한 천국 시민 소금이라면 우리가 마음에 들지 않는 그런 일이 있다 할지라도 마음에 안 드는 사람을 무시하는 것이 아니에요. 불결한 사람을 무시하는 게 아니에요. 그들을 끌어안는 것이에요. 우리가 참 예수님에 대해서 이해하기 위해서는 예수님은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복음서에 알고 있듯이 예수님은 천한 사람을 찾아갔고 귀신 들린 사람을 찾아갔고 38년 되어 있는 사람을 찾아갔고 그 사람들한테 따돌림 받은 사람들을 찾아가서 그들을 다시금 살리시는 예수님 스스로 그 모습을 보여준 그것을 우리는 복음서에서 만날 수 있어요. 그 모습을 보여주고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자, 내가 이렇듯이 너희는 나로 인하여 나간 소금이라는 것이지. 여러분, 너희는 소금이라는 말은 우리 자체의 소금이 아니로 예수 안에서부터 나왔던 그 소금이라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됩니다. 소금이라는 말은 바로 그런 것이라는 걸 잊지 말아야 된다 하는 것이죠. 자 보세요. 그 다음에 소금이 만일 그 맛을 잃으면 이란 말이 이어지는데, 소금이 그 맛을 잃으면 이란 말은 이렇게 해석이 됩니다. 어리석게 된다 하는 말이고요. 아무 쓸모없는 무미건조한 자의 모습이다. 이게 아무 맛도 없고 이런 거예요. 자, 그 맛을 잃으면, 자, 다시 말씀드리면 우리 입장으로 말하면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소금의 역할을 나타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봤을 때 우리는 소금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까? 쓸모없는 자로 대하겠습니까? 이 문제가 달려있어요. 맛이 나는 자로 살아야 되는 것이죠. 맛이 있는 소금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 짠맛이요 단맛, 사실은 이렇답니다. 여러분, 커피를 많이 마시죠? 커피 씁쓸합니다. 근데 커피에다가 소금을 조금 넣으면 조금 달달하게 먹을만 하답니다. 소금이 거기도 써요. 소금에 가지고 있는 그 정체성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이 그것을 나타나지 못한다면 주께서 우리에게 소금이라 했는데 주께서 우리를 바라봤을 때 쓸모있는 소금이에요? 쓸모없는 소금이 된 거예요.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분명히 너희는 소금이라고 말씀하셨으니 우리로 하여금, 나로 하여금 소금이라고 하는 그 정체성이 나타나는 자로 살아야 된다는 것이에요. 그 부분이 우리에게 주어진 것이다 하는 말씀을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다시 말하면 이런 말씀입니다. 맛을 잃으면 어리석어서 세상으로부터 비웃음거리가 된다는 것이에요. 여러분, 우리는 이것을 많이 보지 않습니까? 예수를 믿어요. 직분도 있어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답지 못해요. 그러면 그 사람을 통해서 많은 세상 사람들이 뭐라고 말합니까? 비웃는 거리가 되는 거예요. 비웃음거리가 되고 만나는 거예요. 소금의 역할을 담당하지 못하는 그 위치에 처한 것이나 다를 바가 없지 않느냐 하는 것이죠. 자, 그 다음에 무엇으로 짜게 하리까 합니다. 소금의 맛을 내지 못한다면 자, 가치 없는 것이 된다는 거죠. 그리스도인으로서 소금의 역할을 담당할 수 있어야 한다는 것이에요. 그것을 우리에게 말씀을 하시고 있는 것이죠. 자, 옛날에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지금 우리는 뭐 여기 가까운 신안이라든가 바닷가에서 이렇게 바닷가 근처에서 이런 넓은 이 평수를 만들어서 거기다가 뭐 타일을 깔아서 좋은 소금을 넣어 취해서 그렇게 해서 참 이렇게 소금을 냅니다만은 옛날에는 그런 좋은 시설이 없고 흙 속에서 얻어내는 소금이 있어서 그 소금을 취하기는 취했지만은 자, 보관을 잘못해서 이 염분이 빠져나가서 소금의 맛을 낼 수 없는 그 입장이 되면은 그것을 다 내버렸답니다. 쓸모없으니까. 옛날에는 그랬다는 거예요. 자, 그런데 자, 보세요. 그런 것처럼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자, 쓸모없으면 사람에게 밟힐 뿐이라 하는 거예요. 자, 사람에게 밟히는데 이거는 소금 자기 자신의 의지와 상관없이 밟히는 거예요. 왜? 자기 역할을 하지 못한 소금이기 때문에, 쓰임받을 수 있는 역할을 하지 못하고 있는 것이기 때문에 버림받았다는 것이죠. 자, 그런 거예요. 실제로 이스라엘 사람들에게는 쓰임받지 못한 소금은 다 쓰레기처럼 다 내버렸다는 것이에요. 그런 문헌들이 있습니다. 자, 오늘 이 본문에 예수님 말씀합니다.
밖에 버려져 사람들에게 밝힐 것이다 라고 하는 말씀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의 삶 속에서 예수님도 어느 정도 알았기 때문에 이 말씀을 하시는 거지. 사람들에게 다 밟혀서 쓸모없는 것이 되고 말 것이다. 자, 이와 같이 하나님의 사람들, 천국의 사람들, 하나님의 사람으로 마땅히 살지 못하면은 세상 사람들로 하여금 짓밟히는 사람이 되고 말게 될 것이다. 암시하고 있는 그런 말씀이 담겨져 있습니다. 그런데 역사적으로 초대교회 시대에 일찍부터 복음을 잘 받아서 살았던 저쪽 소아시아에 터키 그쪽에 그쪽 교회에 그 여러 교회 있었는데 그쪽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잘 살았으면 좋은데 그리스도의 제자로서 합당하게 살지 못했기 때문에 저들에게는 이때에 이슬람권이 저들이 쳐들어와서 저들이 많은 핍박을 받을 뿐만 아니라 교회를 다 빼앗기고 그 다음에 기독교인들의 삶을 살 수 없는 입장이 되어버렸다는 거예요. 소금의 역할을 하지 못하고 안일하게 살았다면 이런 입장이 되고, 이거는 역사적인 입장이에요. 이슬람권에서 다 먹혀들어가 다른 종교로부터 먹혀들어가 버리는 소금의 역할, 교회마저도 예배당마저도 다 빼앗기는 입장. 이거는 역사적인 근거로 말씀하시는 그런 내용이 있습니다. 박해를 받는 거예요. 그리고 박해받을 뿐만 아니라 소멸된다, 없어지고 만다, 이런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말씀합니다. 예수님이 누가복음 10장 3절에 이런 말씀합니다. 갈지어다 내가 너희를 보냄이 어린 양을 이리 가운데 보냄과 같도다. 예수님은 제자들에게 말씀합니다. 내가 너희를 이리 가운데 보낸다. 그런 말씀하여요. 생각해 보세요. 양을 이리 가운데 보내면 살아요, 못 살아요? 희생이 따르더라도 주님은 너희는 세상으로 가야 된다는 거예요. 희생이 지금 이 땅에서 희생이 따르는 것에 대해서 주님은 염려하지 아니하여. 희생이 따르는 것, 녹아서 없어지는 희생이 있다는 걸 안다는 거죠. 예수님이 알고 말씀하시는 것이죠. 자, 그런 것이죠. 그 다음에 아버지께서 나를 세상에 보내신 것 같이 나도 너희를 세상에 보내었노라, 이렇게 말씀하세요. 요한복음 17장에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은 분명 그런 말씀하시기 전, 사역하기 전 산상수훈의 이 말씀을 먼저 하셨어요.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다. 그러니까 이제는 세상으로 들어가야 된다는 것이.
어느 곳에 처하든지 간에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지 아니하면 밟힐 뿐이다. 너희의 의지 없이 다 쓸모없이 다 소멸될 것이다. 이건 간단히 들을 말씀이 아닙니다. 무서운 말씀이에요. 그러니까 우리는 우리가 살아가는 동안에 내가 어느 곳에 있든지 다른 어떤 것과 똑같이 되려고 하면 안 돼요. 그거는 소금을 자기 자신이 소금 자체를 망각하는 것이에요. 세상과 똑같은 자로 살려고 한다면 주님의 말씀하신 그 말씀을 받아들이는 입장이 아닌 너희는 소금이라 말씀하셨잖아요. 그러면 너희는 소금이다 하는 말씀을 들었다면 그 말씀, 나는 소금이다 하는 것을 받아들이고, 그리고 내가 처한 곳곳마다 소금의 역할을 하면서 살아야 된다는 것을 잊어서는 안 된다. 그것이 주님이 바라시는 뜻이에요.
아멘.
자, 오늘 이 말씀을 함께 듭시다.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니 만일 그 맛을 잃으면 무엇으로 짜게 하리요? 후에는 아무 쓸데없어 다만 밖에 버려져 사람에게 밟힐 뿐이니라.
아멘.
기도하겠습니다.